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25년 5월 24일입니다. 오늘 인공수분한 지 46일째 되는 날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지베렐린 처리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일소랑 열과에 대한 것도 살짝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소와 열과 올해도 아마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당연하죠. 저희도 그런 생각하고 있으니까. 근데 작년에 봉지 얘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떤 봉지 했더니 전부 다 일소 피해를 입어서 난리가 났었다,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항간에 떠돌았습니다. 근데 제가 하필이면 작년에 제가 봉지 테스트를 했습니다. 3중지도 하고 2중지도 하고, 저희는 기본적으로 봉지를 2중지를 사용해요. 3일 착색 2중지, 노루지라고 하거든요. 이걸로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사용하는 봉지입니다. 9일께 아마 3중지 썼을 거예요. 제 영상에 있어요. 영상 링크도 같이 걸어 드릴게요. 봉지 어떤 거 어떤 거 썼는지, 남해 산업고 그 신문지 형태로 되어 있는 그 봉지 뭐라 그러죠, 그걸? 그 봉지 또 하나 더 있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하여간 네 가지 봉지를 테스트했어요. 우리 3일 거 포함해서. 근데 저희는 일소가 거의 안 나왔어요. 저희 과수원에서는 나오긴 나왔죠. 나오긴 나왔는데 크게 영향 없다 정도예요. 물론 하나도 안 나오면 좋겠지만 온도 자체가 워낙 높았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면 뭐 3일이 많이 나왔냐, 9일이 많이 나왔냐, 남해가 많이 나왔냐, 아니에요. 비슷하게 조금씩 나왔어요. 그냥 제 기억에. 뭐 그게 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다른 거 없어요. 그 봉지는 크게 차이가 없더라, 우리 과수원에서는. 근데 뭐 어떤 과수원은 뭐 우리는 3일 거 썼다가 망했다, 어디는 뭐 남의 거를 사용했더니 뭐 그러더라, 어디는 9일 거 사용했더니 그러더라, 막 말이 많았어요. 근데 저희는 이상 없었어요. 거의 차이가 없었어요. 뭐 하나가 특별하게 이 봉지를 씌워서 일소가 많이 생겼다, 그런 게 없었다는 얘기죠. 제가 나름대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일소가 뭐냐 도대체. 네이버에 찾아보면 막 나와요. 일소 피해에 대해서. 결국에는 온도란 얘기거든요. 과수원 온도가 몇 도 이상 너무 많이 오랫동안 유지가 되면 그 일소 피해를 당할 수가 있다. 일소 피해를 당한다는 건 결국에는 저는 일소 피해도 일종의 생리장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뜨거우니까 열매가 상처를 입는 거죠. 피부가 데인다거나, 그리고 쉽게 물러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과적으로 봉지는 그러면 어떤 영향이 있을까? 그럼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보세요. 봉지는 이중지가 있고 삼중지가 있어요. 이중지냐 삼중지냐만 비교를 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나름의 생각을. 이중지는 이제 얇잖아요, 그죠? 봉지가 얇으니까 열이 빨리 침투하겠죠. 빠른 시간에 침투해서 봉지 안을 뜨겁게 데워줄 거예요. 근데 삼중지는 봉지가 한 장 더 있으니까 이중지보다는 조금 더 늦게 열이 전달되겠죠. 자, 그러면 열이 전달됐다 칩시다. 일정 시간 되면 이중지든 삼중지든 다 열이 전달이 될 거예요. 동일한 열이. 근데 이게 빨리 되느냐 늦게 되느냐의 차이일 뿐이죠. 자, 그럼 전달됐습니다. 근데 해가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중지가 먼저 식을까 삼중지가 먼저 식을까, 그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중지가 더 빨리 온도가 떨어질 거예요. 왜냐면 종이가 얇으니까. 삼중지는 두껍기 때문에 열을 더 오랫동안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름에는 밤에 온도가 떨어지질 않아요. 그러면 이중지보다도 삼중지는 더 오랫동안 그 뜨거운 열기를 갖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삼중지가 조금 더 안 좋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중지보다는. 물론 이중지가 먼저 열을 받는 건 맞지만 그만큼 더 빨리 열기가 내려가기 때문에 삼중지보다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차피 열을 갖고 있을 때 오래 갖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삼중지는 한 장이 더 많기 때문에. 어차피 아침에는 기온이 비슷하니까 한낮에 조금 더 빨리 되느냐 조금 더 늦게 되느냐 그 차이일 뿐이죠. 어차피 뜨겁기 때문에 그 차이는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해가 떨어지고 난 다음에 그 봉지 안에서의 열기가 빠지는 건 차이가 더 많을 거다. 그리고 두 번째, 어제 이야기할 때 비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비가 많이 온다. 만약에 한 달 정도 되는 장마 기간이 계속된다거나, 어제 제가 일기예보 보니까 6월 달부터 비가 많이 올 예정이다, 이런 예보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비가 계속 지속적으로 온다. 그러면 봉지가 두 장인 거랑 세 장인 거랑 뭐 차이가 있느냐? 봉지가 두 장이면은 빨리 젖겠죠. 그 대신 빨리 말라요. 그쵸? 근데 세 장이면 조금 늦게 젖지만 어쨌든 물은 들어가겠죠, 안에. 이중지는 얇으니까 조금 더 빨리, 근데 삼중지는 더 오랫동안 습기가 머물러 있을 거다. 그러면 삼중지는 과피얼룩에 취약할 거다 이거죠. 이중지보다는 어쨌든 두꺼우니까. 우리가 옷을 입어도 마찬가지잖아요. 옷을 두 겹 입은 거랑 한 겹 입은 거랑 젖었을 때 어떤 게 더 빨리 마르죠? 한 겹이 더 빨리 마르잖아요, 두 겹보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 이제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럼 내가 무슨 종이를 그럼 선택을 해야 될까? 이중지를 선택해야 될까? 삼중지를 선택해야 될까? 이거는 여러분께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중지는 햇빛을 바로 보면은 너무 열이 뜨거워서 안 좋지 않느냐? 뭐 그럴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열매를 이 아래쪽에다 달면 되죠. 지금처럼. 예를 들면 이렇게 이건 위에 달았더라도 이게 잎사귀가 있는데, 잎사귀가 없는 경우 이렇게 달리는 경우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봉지를 씌울 거잖아요. 그럼 봉지가 금방 뜨거워지겠죠. 맞죠? 이렇게 잎사귀가 지금 가리고 있어요. 봉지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이 잎사귀들이 막아줄 거예요. 그리고 이 잎사귀에서 여름에 뜨거우면 여기 증산작용을 막 해주거든요. 뿌리에서 물을 빨아들여 가지고 얘가 잎사귀가 막 물을 막 뱉어요. 왜 뱉냐면 안 그러면 이게 타거든요. 그러니까 잎사귀가 탄 게 있다 그러면 여기 수분이 없거나 수분을 빨아들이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거죠. 뿌리에서 증산작용을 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 그럼 증산작용을 하게 되면 당연히 여기가 더 이 안에 있는 봉지는 더 시원할 겁니다. 저는 이제 이중지를 씌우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이중지를 씌우면 걱정이 안 되는 게 비가 많이 와도 삼중지보다는 더 빨리 마르니까 과피 얼룩에서 조금 더 안전하다. 이렇게 밑에 쪽에 있죠. 다 숨어 있잖아요. 그리고 햇빛은 어떻게 막냐? 이렇게 잎사귀 밑에다가 열매를 다는 걸로 막아주는 거예요. 이런 데 달면 좋죠. 이런데 여기 없어서 그렇지. 지금 요거도 보면 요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안에 숨어 있잖아요. 이렇게 잎사귀가. 근데 아래에서 보면 보여, 열매가. 그죠? 위에는 가려주고 아래에서는 보이고, 그럼 이제 봉지를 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중지를 해도 충분히 좋다. 저는 이런 생각에서 이중지를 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제가 하는 걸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께 그거를 선택해라 마라 이게 아니에요. 왜냐면 보니까 어떤 분은요, 이중지를 했는데 거기는 색깔이 너무 안 나온대요. 그러니까 안 맞는 거예요. 그 과수원하고. 제가 봤을 때는 이 과수원마다 다 맞는 봉지가 있는 것 같아요. 자기 과수원에 맞는 봉지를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는, 이런 거는 벌써 여드름이 올라와요. 불긋불긋한 거 있죠? 이런 거. 이게 여드름입니다. 올라와요. 근데 이거 보세요. 밑에 있는 거. 밑에 있는 건 없죠? 하나도 없어요. 여드름이. 자, 그죠? 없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비교해 보세요. 햇빛을 본 거는 이렇게 약간 울긋불긋 울긋불긋 서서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봉지를 빨리 씌워야 됩니다. 이런 거는 나중에 이제 약간 이 배가 노란색이 아니라 더 밝은 허연색이 들어간 노란색이 나와요. 배가. 그래서 이렇게 잎사귀 밑에다가 배를 달아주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인공수분이 중요하고, 그래서 적과가 중요한 거예요. 인공수분할 때 이런 데다 위에다가 이런 데다가 수분하는 일하러 오신 분이 있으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계속 그러면 그런 분들은 그냥 보내는 게 농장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적과할 때도 여기 좋은 게 많은데 위에 있는 거 놔둔다 그러면은 한번 말씀드려보고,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준다 그러면 정중히 보내시는 게 그 농장에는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저는 여기 왜 남겨놨냐, 배를. 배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배가 없죠. 보이나요? 배? 배가 없습니다. 여기 두 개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씩 달아놨어요. 배를. 여기 두 개 있고요. 그럼 여기 없어요, 배가. 그리고 아까 여기 두 개 있죠. 이렇게 짝꼭지 두 개 있고, 요거 하나. 그럼 여기 다섯 개 있습니다. 이쪽 면에 다섯 개. 이게 10개에서 15개를 달아야 되는데 저기 위에 두 개 있네요. 여기 두 개 있네요. 이렇게. 두 개 있죠. 근데 하나는 또 냉해 입었어. 자, 보세요. 여기 냉해 자국 보이시죠? 여기 냉해 자국. 이게 냉해 자국이에요. 요거는 괜찮은데 냉해 자국. 여기 15개에서 20개 사이 걸려야 되는데 여기 이쪽에 배가 없다 보니까 걸어 놓은 겁니다. 어쩔 수 없는 경우에 달아놓는데 그게 아니라면 다 아래쪽에다가 달아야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아래쪽에다가. 그래서 우리 과수원에 일하러 오신 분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게 진짜 180도 달라지는 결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저희가 가능하면 힘들더라도 지베린까지는 우리가 하려고 합니다. 봉지는 사람을 쓸 수 있어요. 시간이 촉박하니까. 봉지는 그냥 씌우면 되는 거니까. 빼먹지만 않고 씌우면 되니까. 근데 지베릴린은 왜 그러냐? 지베릴린 바를 때 막 이런데 잎사귀랑 열매에 다 묻혀놔요. 손이 다 지베릴린 묻으니까 막 이런데 하면서 다 묻혀놓습니다.
과일에 지베렐린 묻으면 안 되거든요. 묻으면 안 되는 이유는 제가 설명해 놨어요. 영상이 있으니까 그 링크 걸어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되게 많아요. 이런 거 설명해 놓은 게 찾아보시면 됩니다. 지베렐린 이렇게 검색하시면 다 있어요. 아니면 재생 목록에도 지베렐린이 있으니까 그 재생 목록 지베렐린 들어가서 영상 하나씩 시간 날 때마다 보시면 제가 그런 내용도 영상을 찍어 놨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서 묻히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냥 하려고 해요. 왜냐면 또 그리고 한 가지가 뭐 있냐면 제가 적과를 두 번 하죠. 1차 적과 싹 하고 2차에 재벌 보면서 또 한 번 한단 말이에요. 근데 또 놓쳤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때 이제 지베렐린 바르면서 혹시 놓친 게 있다 싶으면 그런 거 하나씩 더 적과하기 위해서 최대한 봉지를 딱 돈 되는 과일만 씌우려고, 그러기 위해서 지베렐린까지는 저희가 하고, 이제 봉지 씌우는 것만 정 안 되면 한 분 또는 두 분만 모셔가지고 하는 거예요. 잘 싸시는 분들. 엉망진창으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는 농장에 못 들어옵니다. 우리 과수원에. 왜냐면 자, 생각해 보세요. 제가 이게 힘들게 인공수분 내가 원하는 데다가 딱 해놨죠. 적과 내가 원하는 데다 달아놨죠. 두 번 선별해놨죠. 적과. 세 번째 지베렐린 바르면서도 또 제가 한 번 더 보면서 세 번에 걸쳐서 봐가지고 걸어놨어요. 능숙하게 못 씌우면 이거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어떻게 되게? 서로 모르는 거죠. 그래서 가능하면 저희는 외부 인력은 안 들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들어온다 그러면 믿고 맡길 수 있는, 내 과수원에서 일한다, 이건 내 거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제가 원하는 대로 딱 봉지를 제대로 씌워주실 수 있는 분 섭외해서 일을 합니다. 작년에 그렇게 했었고요. 근데 올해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끼리 할지 아니면 사람을 쓸지는 아직 결정을 못했는데, 가능하면 우리끼리 해보고 정 안 되면 올해도 또 그분께 연락을 드려서 한번 물어보고, 안 바쁘다면 모시고, 바쁘다면 뭐 다른 분을 모시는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조금 길지만 전체적으로다가 한번 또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배가 엄청 많이 컸는데, 여기 한번 재볼까요? 그러니까 A열인데 3.2가 넘네요. 그죠? 배가 없어요. 저희도 없습니다. 많이 없어요. 여기 10개 이상 달려야 되는데 3cm. 여기도 이렇게 숨어 있죠? 3.2cm. 여기도 보면 2.9cm. 여기도 보면 2.9cm 정도 되네요. 여기 또 배가 볼까요? 2.9cm.
3.1cm, 2.9cm. 예. 아, 좋습니다. 내일 봉지 씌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더 재볼까요? 2.9cm. 요건 좀 위에 있네요. 2.9cm. 요거는 이쪽에 있네. 아이고, 위에다가 두 개나 달아놨네요. 이쪽에다가. 요거 한번 볼까요? 이건 3cm 정도 되네요. 대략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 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